자, 봅니다. 어, 중요한 내용입니다. 아, 이건 진짜 중요해서 이거는 수능에도 자주 나오는 개념이라서 그러니까 부호를 알려주는 정리거든요. 예를 들어서 일단은 두 개를 적을게요. 이렇게 얘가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다. 어, 어디 있죠? 이거라는 말은 A도 음수고 B도 음수다. 이 말이에요. 또 루트 B분의 루트 A가 있는데 이거를 같이 이렇게 묶었더니 마이너스가 이렇게 나오더라 하는 거는 분자는 양수인데 분모는 음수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어? 이게 좀 중요합니다. 알겠지? 자, 이걸 좀 해볼게요. 증명은 내가 하지 않고 그냥 예를 들어서 여러분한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지? 자, 잘 봐봐. 만약에 이게 둘 다 음수잖아? 둘 다 음수면 예를 들어서 위에 닦아? 예를 들어서 루트 빼기 이, 루트 빼기 삼 이렇게. 알겠지? 둘 다 음수인 애를 곱하면 아까 이거 어떻게 됐어? 루트 뭐로 바꾸라? 이. 아, 그렇죠. 니밖에 없어. 사랑해. 자, <laughs> 이렇게 이러죠? <laughs> 이제 끔찍이도 하기 싫겠네요. 봐봐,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루트 육 되죠. 맞지? 봐봐. 이거 두 개 곱한 거가 어떻게 됐어? 이거 두 개 곱한 거에다가 보고 앞으로 나오죠. 이해가 돼? 지금은 그냥 얘를 통해서 이해를 하는 게 괜찮아요. 처음 배울 때는. 알겠지? 나중에 학기 중에 증명을 해야 되면 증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한번 보세요. 얘는 또 어떻게 돼? 봐봐. 루트 빼기 삼에 루트 이다. 이렇게. 알겠지? 이렇게 있으면 이거 뭐로 바꿔야 돼? 루트 삼 아이로 바꾸고 루트 이다. 되고, 이거 그럼 우연아 이거 뭐 해야 돼? 밑에 i가 있으니까 이거 무슨 화를 해줘야 돼? 그렇죠. 어저께 이거 좀 힘들었다 하더라고요. 이런 것들은 그냥 ii 이렇게 곱하시면 돼요. 곱하면 i 곱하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 루트 이 아이 이렇게 되겠죠. 되겠어? 오케이? 이거 그럼 어떻게 되죠? 다시 삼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돼? 하고 이렇게 샤락 이렇게 이렇게 될 거다 하는 거죠. 됐어? 오케이. 그럼 결론 봐봐. 이거를 정리했더니 이렇게 되더라. 그러니까 이것분의 이거 했는데 그거 똑같잖아. 마이너스 삼분의 이 하는 거나 삼분의 마이너스 이 하는 거나 값은 똑같잖아. 맞지? 그런데 뭐가 나와버렸어? 앞에 뭐가 나오지? 부호가 나온다는 거죠. 실수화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져요. 알겠지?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일단 이거 두 개를 외워둡니다.
알겠어? 오케이. 저 두 개를 외워둬라. 뭘 외우냐? 아, 요렇게 된다는 말은 아, 이거구나. 이렇게. 알겠어? 아, 요렇게 된다는 말은 분자가 이거, 이거, 이거구나를 외운다. 일단 그걸 통해서 이제 할 거다. 부호를 주는 조건이라는 거죠. 부호를 주는 조건이다. 됐지? 중요합니다. 진짜 완전 중요한 문제예요. 완전 중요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아이입니다. 얘는. 자, 내가 중요하다는 거는 앞으로 수학을 하면서 중요하다는 거니까 반드시 아셔야 돼요. 이렇게. 자, 우리 중삼 때 했던 내용이 나옵니다. 중삼 때. 중삼 때 뭐 했었어? 중삼 때 제곱근이 빠져나올 때는 안에 게 양수면 그대로 나오고 음수면 마이너스 붙이고 나와야 돼. 했던 내용이 있어요. 알겠어? 자, 그럼 왜? 이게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내용이야. 어, 요렇게 됐어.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A는 뭐고? 뭐라고? 부호가? 이야기해봐, 빨리. Your turn. 요 조건이 나오면 이거 일 대라고 했으니까 그럼 뭘 준 거야? 부호를 준 거야. A가 뭐고? 양수고 B가 뭐다? 음수다. 갑니다. 제곱됐죠? 그럼 우리는 선택을 해야죠. A 빼기 B가 그대로 나올지 마이너스 붙여 나올지 선택을 해야 되잖아. 그 누가 결정해줘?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따라 다르잖아. 맞지? 그럼 A가 양수고 B가 음수인데 뺐으니까 우연히 이건 양수, 음수야? A, 양수죠. 그럼 이건 그대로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됐어? 오케이. 빼기. 그 다음에 B가 지금 뭐야? 음수지? 그럼 어떻게 나와? B가 나와? 마이너스 B가 나와? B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B가 나오죠? 그럼 이거 플러스로 바뀌겠죠. 이해돼? 그럼 이거 얼마다? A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어? 그러니까 부호를 주는 거다. 아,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 중에 한 개다. 정리.